이월 삼일 금요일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구 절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모래 위에 지은 집. 모래 위에도 집을 지을 수 있듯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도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천국 문 앞에서 예수님은 그 집을 무너뜨릴 것입니다. 인생이 좋은 나무였다는 탄원은 천국 문 앞에서 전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입니다. 내 삶이 과연 주님이 명령하신 좁은 문을 통과했는지는 오직 열매로 입증될 것입니다. 진정한 열매의 기준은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도 아니고요. 성공적인 종교활동도 아니고요. 사람들에게 끼친 영향력도 아닙니다. 좁은 길에 몸담지 않고도 얼마든지 흉내낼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산상수훈의 핵심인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실천의 열매들. 그러니까 지극히 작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중에 계신 예수님을 대접하고 영접하고 입히고 돌보고 위로했던 예수님과 나만이 아는 이야기의 열매들. 십자가의 길에서 흔들리고 넘어지고 때로는 벗어난 이들에게 주어지는 십자가 용서와 회복의 열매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기준이 될 것입니다. 심판 때 많은 사람이 항변하는 모습은 공동체의 지체들 뿐 아니라 외적인 사역 결과에 취해서 자기 자신도 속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주의 뜻에 순종하는 것만이 의고 그렇지 않은 것은 모두 불법입니다. 형식만 의고 내용은 불법인 삶은 아닌지 돌아봅시다.
말씀 자체는 반석이 아니에요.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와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 모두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반석과 모래를 판가름하는 것은 말씀을 들은 이후의 삶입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반석 위에 지은 집입니다. 순종의 실천만이 시련이나 유혹을 통한 시험 속에서도 끄떡없는 든든한 반석 위에 세워진 하느님의 처소로 나와 우리 공동체를 세워줄 것입니다. 반면 모래 위에 지은 집이라는 이미지는 말씀을 듣기만 하고 순종하지 않고도 얼마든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고 권능을 행하는 화려한 집을 지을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렇게 폭로하실 때 그 집의 기반이 불법임을 드러날 것입니다. 산상수훈을 들은 이들은 아주 놀라워합니다. 하지만 놀람만으로는 부족하죠. 말씀에 강벽하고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들이 예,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냥 무리에 불과합니다. 말씀에 순종해야 제자입니다. 주여, 순종의 반석이 제 신앙의 시작이 되게 하시고 순종의 열매가 제 신앙의 결과가 되게 하소서. 아, 이게 엄청난 일이죠. 엄청난 말씀입니다. 예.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거 헛짓거리 하는 게 아닌가 생각해 볼 기회가 왔습니다. 주님은요, 마지막 심판날에 우리가 해놓은 일로, 우리가 이뤄놓은 일로 우리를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저 길가의 돌들로부터도 찬양을 받으실 수가 있는 분이기 때문에 아, 하나님은 선지자 노릇한 거, 많은 권능을 행한 거, 귀신을 쫓아낸 거, 이런 거 다 칭찬하지 않으세요. 우리의 사역을 칭찬하지 않으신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설교를 잘해도, 뭐 아무리 병을 많이 고치고 뭐 그래도 별로 뭐 하나님께서 입술로 주여 주여 부른 것으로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기도 열심히 해도 예, 하나님께서 칭찬하지 않으실 수 있어요. 정말 우리가 주님의 명령대로 한 건지 아니면 내 의대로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건지, <laughs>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한 건지 아니면 아, 예, 내가 주님을 위해서 한 건지 아니면 내 만족을 위해서 한 건지, 아, 참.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신 것이 아니면요, 우리가 다 헛짓거리 하는 거예요. 왜냐? 만약에 주님의 명령하신 거에 순종한 게 아니고 내 마음대로 한 거라면요, 그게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처럼 보여도 내 마음대로 하는 거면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노릇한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 참 헷갈리시죠? 네. 불법을 행한 자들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불법은 일을 성공적으로 수행하지 못한 것을 가리키지 않아요. 아, 세상 사람들보다 더 성공하지 못했거나 많은 사람을 모아서 큰 교회를 이루지 못한 것이 아닙니다. 주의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행한 거예요. 그게 불법이에요. 아무리 큰 교회 담임 목사라도 천국 못 갈 수 있다는 얘기네요. <laughs> 뭐 그렇다고 뭐 작은 교회 하는 게 뭐 숫자 많은, 많지 않은 교회 하시는 게 뭐 이렇게 뭐 그것도 뭐 자랑은 아니죠. 양에서 질이 나온다 뭐 이런 얘기도 있으니까. 어쨌든 많이 전도하고 많이 양육하고 그래야 그나마 그곳에서 어 몇 명의 신자가, 몇 명의 제자가 나올 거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아, 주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행하는 게 불법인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 노릇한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 노릇한 게 불법인 거예요. 진정한 실패는요, 뭐 사역을 못했다, 뭐 교회 성도들이 뭐 안 늘었다, 뭐 목회에 실패했다, 이런 거 아니고요. 진정한 실패는요, 순종의 실패예요. 순종의 실패가 진정한 실패예요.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런 자들은 내게서 떠나가라. 주님이 말하시는 것은요, 성공이 아니고요, 순종이에요. 아, 참 이런 생각하니까 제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아, 순종해야죠. 순종하겠습니다. 성공을 꿈꾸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성공하지 못한 아쉬움과 순종하지 못한 죄송함이 막 겹쳐요. <laughs> 아, 여러분, 사람들은요, 믿음이 없어도요, 입술로 고백은 할 수 있어요. 기쁨이 없어도요, 찬양할 수 있어요.
하지만요, 참 고백은 실천을 동반하게 돼 있어요. 삶으로 이어집니다. 즉, 순종의 열매를 맺는다는 뜻이죠. 말이 아니라 가슴으로, 가슴, 가슴만이 아니라 손발로 이어질 때 바로 내 고백이 진실한 고백으로 증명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듣고 행하는 자를 믿음의 사람으로, 지혜의 사람으로 간주하십니다. 내 신앙의 진가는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부는 시험의 때에 다 드러납니다. 고난과 유혹 앞에서 검증된 믿음인지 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인지 반석 위에 지은 집인지 이제 확실히 구분이 되셨습니까? 여러분의 믿음, 여러분의 신앙의 집은 모래 위에 지은 집입니까? 반석 위에 지은 집입니까? 성공이 아니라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